하나는 문자 폭탄, 하나는 전화 세례. 예, 하나는 어디선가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제가 대통령님 뜻과 다르게 방송 3법을 밀어붙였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런 얘기가 돌았대요. 그래서 그와 관련한 문자 폭탄.
네. 그런데 이번에 민주당은 공영방송의 이사 선임권은 국민에게 돌려주자는 취지의 방송 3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거는 사실 굉장히 용기 있는 일입니다. 여기까지는 됐죠.
음.
실제로 국민의힘 신성범 의원이 재밌어.
네.
<laughs> 이진숙한테 물어봐요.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이재명 대통령이 아주 싫어할 법안인데 아니 이거 진짜 이거를 너네가 통과를 시킨다고?
어.
이재명 대통령이 이거 통과시키라고 했다고? 의심을 하는 거야.
너네 여당인데.
예.
왜냐하면 자기가 정치를 오래 했는데 이거는 정치인의 상식으로 말이 안 되거든.
관여를 좀 많이 하고 싶은데 사실은.
그럼. 그래서 이제 이진숙한테 물어봅니다.
예.
그리고 이진숙이 답을 해요.
네.
자, 이 과정을 영상 하나로 모아봤는데요.
네.
함께 보시죠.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이사 임명, KBS 이사의 경우 없어지는 문제에 대해서 저는 이게 과연 제가 갖고 있는 정치 상식으로는 현재 대통령실에서도 뭐 응할까 하는 생각을 해요.
재밌지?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응할까?
그래서 묻는 거예요. 이진숙 위원장, 대통령의 지시사항, 방송 3법에 대한 방통위의 입장을 가져와보라 한 것은 언제, 어느 자리에서 정확히 어떤 워딩으로 이루어졌습니까?
이 정부는 방송 장악, 언론 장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다. 그래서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라고 하셨고, 내가 스스로 방송3법 논의를 중단시켰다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대통령 지시사항으로 그 지시에 따라서 안을 만들라고 사무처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대통령으로부터 받은 업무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확인했는데요. <laughs> 현재 확인은 되지 않는 사항입니다. 이게 그대로 워딩이에요. 답변 온 거. 그리고 별도의 지시사항이 내려온 것도 없습니다. 들으셨죠, 의원님들? 참고해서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입법에 의해서 그 거버넌스가 결정이 된다면 방송통신위원장으로서 입법기관인 국회와 더 긴밀히 소통해야 하지 그 계획안과 기획안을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거는 차후순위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충분한 입법기관과의 논의가 있을 만한 시간적 여유가 꽤 있었던 걸로 압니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입법기관을 패싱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선출된 권력에 대한 임명된 권력의 존중감을 보여주는 하나의 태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뭐 이제는 다 필요 없어요. 이런 게 다 필요 없고 최민희 위원장이 어제 이재명 대통령을 만났어.
예. 직접.
자, 그러면 이제 이 얘기가 답이겠죠?
그렇죠. 예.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방송 3법에 관한 여러 가지 그 오해와 억측과 음해와 왜곡이 있었습니다. 특히 저와 김영 간사에 대한 대통령 의중과 다르게 밀어붙이고 있다, 이
네.
아.
요지였는데요.
예.
그게 사실은 근거가 없는 낭설입니다. 그런데 제가 신기한 건 대통령께서 그 음해와 비난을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오.
진짜.
예, 저를 보자마자 이렇게 식탁에 둘러앉았을 거 아니에요.
네네.
한 30명이.
예.
그런데 최민희 의원을 보니 내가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굉장히 비난을 받고 있더라.
어. 와, 야.
와, 대박이야.
그렇게 하시더니
와.
그러니까 제가 깜짝 놀랐겠죠.
오, 야.
예.
그랬는데 그 다음 말이 이번에 과방위 통과된 방송법은 내 뜻에 부합한다. 꼭 부합한다. 예,
예.
와.
이렇게 좀 알려달라.
어.
이렇게 지시를 하시더라고요. 그 자리에 배석한 그 용산의 직원들에게.
예.